가로등 이야기는 대한민국 최초 AI 인공지능형 스마트폴을 개발한 회사입니다. 스마트시티 솔루션 선도기업으로 1994년 설립 이래 가로등 및 AI 인공지능형 스마트폴 분야에서 혁신을 선도하며 스마트시티 구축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개발, 제조, 유통, 시공까지 모든 단계를 자체적으로 수행하며 고객에게 최상의 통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특히 AI 인공지능형 스마트폴은 첨단 기능을 갖추고 있어 도시 전역에서 실시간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분석해 방범, 교통, 환경관리에 크게 기여하며 안전하고 효율적인 도시 운영을 지원합니다.
가로등 이야기는 스마트폴을 성공적으로 설치 운영한 경험이 풍부하기 때문에 많은 정부 공모사업에서 이미 검증된 솔루션으로 사업 진행 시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로등 이야기의 스마트폴과 함께 안정적으로 사업 추진하고 성과를 극대화 시켜보세요.